근데 수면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병원에 오시면은 저희들이 이제 몇 가지 방법 중에서 수면 척도가 있습니다. 수면 척도는 환자분이 호소하는 주관적인 증상을 우리가 객관화하게 보기 위해서 측정하는 항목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이렇게 측정해서 얼마나 졸리운지, 얼마나 잠을 못 자는지, 수면의 질은 어떠한지, 수면 중에 무호흡이 있는지, 다른 수면 장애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도구들이 있겠고, 그다음 활동량 측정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손목 밴드 같은 거, 그죠? 요즘 스마트폰도 기능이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착용하고 생활하면은 언제쯤 잠자리에 들었고 언제쯤 깨어났고 일주일 동안에 자기의 수면과 각성의 패턴을 볼 수 있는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보시려면 이 그림에 나왔듯이 수면 다원 검사로서 자는 동안에 뇌파라든지 안구 운동, 건전도, 공기의 흐름, 호흡 운동, 산소 포화도, 이 여러 가지 다른 신체적인 측정을 통해서 수면의 단계를 알 수 있고 수면의 구조, 수면의 질 등을 평가하고 이와 동시에 수면 중에 동반되어 있는 다른 장애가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객관적인 검사로서 수면 다원 검사가 있습니다. 이런 검사를 통해서 우리 수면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수면 다원 검사실은 이 그림에 지금 그 성서로 옮겼죠. 그죠? 보시면은 약 중간쯤 되는 11층에 자리 잡고 이렇게 상당히 좋은 환경으로 그 검사를 시행하고 있고 이렇게 독립적으로 검사를 시행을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서 개인별로 수면의 그런 질환을 정확하게 검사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